안녕하세요. 네, 이천십칠 년도 저희 MIZSILVERKOREA 퀸 배은희입니다. 네, <laughs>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저희 후배님들 보니까 저야말로 너무 <laughs> 새삼스러운데, 어, 어쨌든 오늘, 오늘이 파티 같지는 않다고 하셨지만 본인만의 파티는 꼭 즐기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, 어, 대회 전에 내 끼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장을 만들어 주셨잖아요. 오늘 정말 이 천장 높이 끝까지 본인의 끼를 마음껏 발휘하시면 좋을 것 같고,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저도 영광이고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드립니다.